그림을 그릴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처음에 망설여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가장 그 그림에서 긴 선으로 보이는 라인을 한번 찾아주세요. 그 긴 선을 찾아서 그 긴 선을 따라서 그리기를 시작하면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또 그 선이 형태나 중심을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중심선이 있으면 펜으로 직접 그림을 그릴 때 그 마음에 훨씬 안정감을 가지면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림의 규칙이나 어떠한 법칙이 있어서 그대로 그려야 되는 건 아니지만 각자가 자기가 조금 더 안정감을 갖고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그리는 방법, 순서 이런 것들이 각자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처음 그리시는 분들은 다 처음이기 때문에 그런 루틴이나 자기만의 그 스타일이 이미 만들어진 게 아니고 다 만들어야 되는 것들이잖아요. 그럴 때는 이 가장 긴 선, 지금 이 사진에서는 그 길에 난 긴 선이 보이시나요? 그 선을 먼저 그려주고 거기에 가깝게 붙어있는 펜스나 그런 것들을 그려나가면서 채워준다라는 생각으로 그리면 훨씬 더 중심을 잡고 그리고 또 그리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그림을 딱 시작할 때가 제일 어렵잖아요. 일단 펜을 들고 그림을 그려나가기 시작하면 그림이 되어져요. 결과물이 좋냐 좋지 못하냐는 그 다음 이야기고, 일단은 내가 펜을 들고 그림을 그리고 이게 진행을 하고 또 완성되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그림은 도서관에서 그리고 있었는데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햇빛이 그 창 틈 사이로 쨍 하고 들어와서 제 스케치북에 이렇게 자리를 잡았더라고요. 자리를 이동할까 생각하다가 아, 참 이것도 예쁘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내버려 두고 계속 그렸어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림이랑도 잘 어울리고. 저는 불안감? 그런 생각들이 들 때나 아니면 뭐가 잘 안 풀릴 때는 누구나 그런 습관들이 있겠지만 자기가 특별히 이제 불안 해소하는 그런 습관들이 있잖아요. 저는 생각해 보니까 머리를 긁적이거나 아니면 왼쪽 다리를 <laughs> 덜덜덜덜 떨으면서 이 불안감을 해소하는 습관이 있어요. 옛날에는 되게 고치려고 그런 행동들이 썩 좋게 보이진 않아서 고치려고 많이 했는데 잘 고쳐지지도 않고, 그리고 내 불안이 해소될 수 있다면 아이 다리 좀 떨면 어때, 머리 좀 긁으면 어때, 이런 생각이 어느 때부터 들더라고요. 그래서 예전과는 다르게 일부러 다리를 떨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아요. 옛날에 어른들이 많이 그러셨거든요. 다리 떨지 말라고, 복 달아난다고. 근데 제 마음에 평온을 위해서 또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거라면 저는 그냥 내버려 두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또 다른 자기만의 불안 해소 방법이 있겠죠. 근데 이 불안한 마음이 금방 이제 어느 순간부터 안 드는 그런 나이대는 없잖아요. 10대 때는 그냥 막연하게 20대가 되면 적어도 내가 뭘 하고 싶은지는 알고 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20대 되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여전히 뭘 하고 싶은지 뭘 하고 살지 정해지지도 않고 또 감도 오지도 않고 남의 하는 것들은 또 많이 부러워 보이고, 하여튼 저는 그랬어요. 또 막상 또 20대가 되니까 30대 되면 괜찮지 않을까? 라는 그런 또 막연한 기대를 갖게 되더라고요. 30대가 돼도 별로 크게 달라지지 않더라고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정말 나한테 맞는 일인지, 또 그게 정말로 좋은지, 그런 자기에 대한 신뢰 그런 것도 있지 않았고, 그냥 막연하게 계속 불안하고 삶이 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도 막연히 또 40대가 되면 괜찮겠지 했겠죠. 근데 40대가 되니까 그냥 그래도 40대는 그럭저럭 안정될 줄 알았는데 웬걸요? 40대에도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이제 그 넘어서 이제 50대에 와 있는데 지금은 아, 이 불안한 거는 끊임없이 내게 왔다가 가겠구나. 근데 와서 계속 머무는 게 아니라 가기도 하는데 그 불안한 마음들을 내가 어떻게 컨트롤하고 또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삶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불안한 마음이 들어서 어떤 일을 해내기 위한 동기부여가 될 때도 있고, 또 불안한 마음 때문에 아무것도 못할 때도 물론 있거든요.
네, 이제 나이가 먹고 보니까 이런 순간들은 매 순간 다가오는데, 그럴 때마다 내가 처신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들이 많이 되더라고요. 사실 답이 인생에 정해졌다면 불안할 이유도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답이 없잖아요, 인생에. 살아가면서 내가 부딪히는 어려움들이나 외부 조건들, 나는 그렇게 계획하지 않았지만 자꾸 그렇게 끌려가는 어떤 일들 앞에서 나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냥 내가 바꿀 수 없는 그 외부 조건을 의해서 내가 무기력해질 것이냐, 아니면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그 안에서 찾아내서 할 것이냐 생각해 본다면, 전에는 그런 걸 하는 게 참 어려웠는데, 세상은 어차피 내가 못 바꿔. 그렇지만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는 것들을 할 수 있어. 이런 마음으로 마음이 좀 유연해진 것 같은 생각은 들어요. 이 유튜브를 시작하는 부분도 그랬고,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하시고 또 그림을 그리시고 하지만 이 부류가 모두가 한다고 할 수 없거든요. 어떤 사람은 하고 어떤 사람은 하지 않고, 결국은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만 세상에는 있는 것 같아요. 불안이 왔을 때 그 불안에 맞짱 서서 뭔가를 해내는 사람. 근데 그게 어떤 이는 되게 과격하게 시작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어떤 사람은 정말 조용히 하는 것처럼 안 하는 것처럼 대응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저는 약간 후자편에 속하는 종류의 사람인데, 제가 요즘에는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무엇일까, 무엇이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일단 해보자. 그렇게 하는데 마음이 그렇게 불편하고 불안하고 막 이렇게 조급하고 그런 마음보다는, 하다 보면 뭐가 돼도 되게 돼 있어. 안 하면 아무것도 되지 않지만 하다 보면 되긴 되더라고. 이런 자기 위안 같은 게 스스로 자기한테 해줄 수 있는 그 정도의 힘은 생긴 것 같아요. 그림도 마찬가지로 일단 시작하기 어려워서 그렇죠. 일단 펜을 들고 또 내가 그래도 조금 덜 불안하게 그림을 그리는 게 별거 아니지만 또 막상 시작하려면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어려운 부분들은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일단 시작하면 끝까지 이것을 해낸다.
결과물의 좋고 나쁨보다는 내가 이것을 끝까지 해내다 보면 뭐든 되게 되어 있어. 이런 마음으로 하시다 보면 결과물도 또 성장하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한 그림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연습을 하시고 또 선 연습도 하시고 또 이런저런 그림을 보면서 그 모방도 따라 하시다 보면 분명히 성장하는 그때가 옵니다. 나도 성장하고 또 나의 그림도 성장하고 그리고 또 더불어 많은 부분들을 배우겠다는 마음도 들고요. 불안에 많이 노출되신 분들 그림을 그리시면서 또 위안도 찾으시고 그리고 방법도 찾아가시기를 바랍니다.